없다.
없다.
에이 진짜. 에이 진짜 이건 아니다. 들어온 거는 후회하지 않아.
있다.
어, 있다. 일이 너무 많으면 후회해. 한번 후회했어. 사실 저번 주에 후회했어.
나도 후회했어. 아, 저번 아, 난 작년에 <laughs> 왜 후회했냐면 쑤심제 발표 때 3일 반나절 <laughs> 걱정에 매달리고 살면서 후회를 했어.
너무 힘들어서. 근데 잘했잖아.
그래서 그 후회가 그냥 후회를 한 적이 있다 없다니까 있다에 말한 거고 지금은 저는 뿌듯하게 생각합니다.
맞아,
감사해요, 크래드.
배우 없음.
장비 없음. 왜? 요즘 카메라들이 굉장히 핸드폰이지만 잘 나왔다 생각해. 우리 그 바카스 30초 영화제도 민주 언니 아이폰으로 찍었어.
아, 근데 나는 이걸 고민을 많이 했거든? 왜냐면은 배우가 우리가 나오면은 몰입도가 깨지잖아. 근데 만약에 배우가 왔는데 우리가 아이폰 카메라 다 찍겠습니다 이러면서 아이폰 카메라로 찍어. 그러면은 좀 그렇지 않아?
아, 근데 이게 그 전제 조건이 중요해. 19끼리만 하냐? 아니면 20과 섞었냐?
아, 조건부야?
어, 조건부야. 20끼리 있으면 배우 없는 게 나아. 20 쓰면 되니까.
그치.
근데 19끼리 있는데 예를 들어 생각해봐. 너 바카스 광고하는데 내가 <laughs> 주인공이면 너 먹을 거야?
먹을
이건 당연히 배우 없음.
당연한 거 아닌가? 그치, 배우 없음이지.
왜냐면 우리랑
우리가 <laughs> 우리 이 상황에 익숙해 너무.
PT는 내가 실수하면은 나의 그 모든 기획서가 팀원들한테 미안하기 때문에 나는 PT 발표.
쑤심제 때 발표.
난 영상 배우 출연.
왜?
나 너무 어색해. 나 카메라 울렁증 있어. 나 너무 못해. 나 연기 진짜 못해.
어차피 이거 영상에 배우 출연하는 게 나는 쑤심제 안에서만 즐기는 그거랑 그런 생각을 해서.
근데 유튜브 올라가잖아. 만약에 우리 지금 조회수가
아니 크래드를 굳이 찾아서 보겠냐고 이 사람들이.
우리 조회수가 작고 소중하지만 언제 300만이 될지 모른다고. 우리 얼마나 대단한 사람. 우리 알고리즘 떠 우리.
알고리즘? <laughs> 크래드 쑤심제 딱 떠.
우리 뜬다고 지금.
시나리오 얻기. 기획서는 그냥 한번 망하면 만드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서 시나리오는 좀 금방 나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.
맞아.
마감 3일 전.
광고 기획서를 엎어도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일련의 과정 중에서 약간 그 실마리가 있어.
맞아. 시나리오 엎는다는 그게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는데 이게 만약 통으로 엎었다? 그러면 하루 동안 나 울면서 시작할 거야.
맞아. 크래드 영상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알케 외주를 받거나 하세요.
아이디어 잘 내주는 후배.
아이디어 잘 내주는 후배.
줌 회의방의 침묵이 진짜 숨막혀. 약간 팀장이 오디오를 채워야 할 것만 같은 느낌?
원래 막말해서 좋은 게 나오는 것 같아. 내 느낌상.
맞아. 그냥 일단 던져보고 괜찮으면 진행시키고 별로면 아, 별로다, 구리다, 다시 만들어 와라.
응, 맞아. 응, 맞아.
나도 줌 회의 때 그 19들의 얼굴만 이렇게 떠있을 때 우리끼리만 눈빛이.
아이디어를 잘 아이디어는 좀 편해야지 더 잘 내줄 수 있다고 생각해서 날 더 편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서 그런 게 더 좋은 것 같아. 근데 말 안 해주면 우리가 또 어색해했나?
맞아요. 내가 뭐 잘못했나?
이런.
막 이런 생각.
<laughs>
근데 우리 애기 때 좀? 아, 아니에요.
자주 그랬어?
말 안 할래. 아니야, 애들 이런 애들 잘못하면 내가 많이 미안했어. 내가 너무 고집이 센 것 같아서. 우리 애 근데 아이디어 잘 내줘 애들.
아, 그래? 아, 난 모르니까 너네 팀.
막 가끔 막 회심의 일격을 딱 날려주고.
어, <laughs> 그럼.
어디 그래, 승현이 말해보자.
저 승희 언니. 승희 언니 일단은 인스타를 그 추천 친구에 떠서 한번 봤어.
무슨 일이야?
근데 승희 언니가 되게 그 뭐지?
바디 프로필?
어, 맞아. 그거 찍은 거야.
그래.
너무 건강해 보이고 내가 막 기운 빠져있을 때 자, 운동하자.
언니 진짜 멋있어.
<laughs> 언니 해줄 것 같고 무인도에서도 약간 그 빠르게 <laughs> 살아남을 것 같은 그런 든든한, 일단은 언니라는 것 자체가 내게 힘이 되는 느낌?
아, 맞아, 맞아. 언니 생존력이 좀 있어 보여. 어, 맞아, 맞아. 와, 맞아, 맞아, 맞아.
일단 기댈 수 있는 느낌?
근데 왜 나림 언니 선택 안 했어?
나림 언니는 바디 프로필 안 찍었잖아. <laughs> 언니는?
아, 나는 지원이 왜냐면 일단 동갑이고 코드가 잘 맞아. 내가 좀 하자! 이런 스타일인데 내가 확 앞서가면 지원이는 좀 이렇게 따라와주고 이렇게 뒤에서 꼼꼼하게 챙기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잘 갈 것 같아.
아니, 지원 언니는 약간 내가 지켜줘야 할 것 같아.
어. 어? 진짜?
일단 나보다 약할 것 같아, 언니가.
착각 아니야, 니?
뭔 소리야. 아, 딱 봐도 봐봐.
지원이 얼마나 강한데?
나보다 약하게 생기지 않았어? 솔직히 봐도 덩치도 내가 더 있고 키도 뭐 갑자기 왜?
그렇게 따지면? 그렇게 따지면 언니를 데려가지 왜?
아니야, 웃겨서
나는 강산이.
어, 나도 강산이 생각하고 있었는데.
왜냐면 외로워서 죽을 일이 없을 것 같아. 옆에서 계속 말을 걸어주니까.
아, 나는 강산이가 뭔가 내가, 아, 어떡해, 이렇게 하고 있어도 누나 여기서 나가야 돼요. 이러면서 뭔가 실용적인 그런 방안들을 찾아올 것 같아.
아.
강산이는 좀 많이 봤어.
응.
우리 그거였거든. 그 공모전 같은 팀이었거든.
뭐? 아, 어, 어. <laughs> 공모전에 누가
<laughs> 그래서 재영 씨랑
재현 씨?
아, 근데 그거 알아요? 따지면 나보다 형이야.
아, 그러네.
그래서 우리 한번 네, 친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.
아, 그러네.
지원했다!
지원했다.
저는 좀 많이 나올 줄 알고 부담감 때문에 아 다음에 도전해야지 했는데 2명 나왔으면 한 번 지원해봤을 것 같다.
나는 약간 세미 관종 느낌 있어가지고 어디 나서서 뭐 하는 거 좋아해서 그래도 지원했을 것 같아.
그 느낌이 전혀 아닌데.
약간 반전 매력.
있다. 나는 일단 지난주에 너무 힘들었고 진짜 울고 싶었구만.
나는 그냥 힘들다 정도? 후회보다는 힘들다 정도? 그 정도인 것 같아.
후회란다.
<laughs> 지연이 후회한대.
기장을 맡으니까 좀 어려운 부분? 그것 때문에 살짝.
솔직히 있다.
저도 후회한 적 있다.
난 없는데?
<laughs> 아, 잠깐만. 다시.
다른 학회랑 고민했다. 변명을 좀 하자면 <laughs> 일단은 아이케미스트 아니면은 크래드 고민을 하다가 이제 학한을 딱 보는데 그 전구 불빛이 딱 켜지면서 내 마음의 불빛도 켜져가지고 그래서 크레드를 지원한 거지.
일편단심이야.
난 고민했다. <laughs> 나도 근데 재현이 말처럼 그 전구 영상 보고 머리 띵?
일편단심.
하이파이브.
넘어갈까요? 넘어갔어.
넘어가.
5시간.
5시간? 둘 다 5시간?
5시간이면 말해서 다 해준다는 거는 카메라를 끄고 중간에 밥을 먹든 <laughs> 중간에 조금 딴짓을 조금 할 수 있지 않을까. 그래도
사실 좀 인정.
알고 뭐 화장실 갔다 오고 뭐 그럴 수 있잖아 편하게.
회의
나는 1시간인데 말 다 해요.
말 다 해줌. 나는 일단 잠깐의 침묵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이라서.
손지연.
효빈 언니가 지금 광고팀을 같이 하고 있는데 할 때마다 언니가 준비를 되게 철저하게 해오더라고. 그래서 약간 무인도면은 생존이 중요하잖아 아무래도. 그리고 또 효빈 언니가 <laughs> 아니 재미도 있어. 효빈 언니도
손지연.
일단 나부터 얘기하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잘 맞을 거야. 나도 좀 약간 채연이처럼 이렇게 탁탁탁탁 뭔가 됐으면 하는 그런 편이거든. 근데 뭔가 채연이랑은 살아남을 수 있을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채연이.
나는 지연이 가면 지연이 리액션을 잘해줘서 내가 아무 말을 말해도 <laughs> 지연이가 다 웃어줄 것 같아.
저는 효빈 언니랑 가겠습니다. <laughs> 왜냐면은 너무 잘 맞고 되게 친구처럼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서 언니랑 가면은 무인도가 아니라 좋은 것처럼 <laughs> 느껴지지 않을까.
아, 저는 손지연 씨랑 가겠습니다. 일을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. 가서도 일을 잘하지 않을까. 이게 무인도기 때문에 생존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생존에 아주 특화된 인재가 아닐까 싶습니다.
저도 지연 언니, 어우, 긍정적인 그 힘.
아, 근데 조건 달자, 조건 달자. 교수님한테 문자 잘못 보내는 건 잘 잤어?
아, 진짜 싫어. 어제 데이트 재밌었어.
전애인에게
전애인에게 문자 잘못 보내기. 전애인이지 이건.
야, 전애인은 볼 일이 없잖아 사실.
전애인한테 문자. 왜냐하면 걔는 날 차단해줄 것 같거든.
아, 그리고 교수님한테 보내면
교수님한테 어떻게 잘하고 문자를 보내.
그 다음날 줌 수업 때 어떻게 얼굴 마주 볼 거야.
맞아.
응. 교수님 100% 말하실 거야. 신채원 학생?
저 일어나 있습니다.
전애인에게
나는 교수님 할래요, 교수님. 왜냐면 아, 나 너무 부끄러워요, 여러분. 저는 전 애인이 없어요. <laughs> 나 수치살 것 같아 지금.
애인이랑 싸우기. 나는 애인이랑 싸우면 화해할 수 있는데 베프랑 싸우면 확신이 없어.
애인이랑 싸우면 헤어지면 돼.
애인이랑 싸우기. 아, 싸우면 근데 약간 친구랑 싸우면 화해하기 힘들면 진짜 힘들 것 같아. 차라리 애인이랑 싸우면 그냥 끝내는 거.
애인. 이건 무조건 애인 아니냐?
전 애인이랑 싸움.
저도 애인이랑.
난 모르겠는데? <laughs> 싸울 일이 없어 별로 애들이랑.
야, 너만 착한 척.
좋아하는 사람이 날 싫어하기. 나는 짝사랑을 포기하는 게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.
어, 맞아. 나도 그래.
응, 짝사랑은 그냥 안 돼? 관심 없는 거 나 싫어하는 것 같아. 어, 그럼 바이.
맞아, 맞아.
또 다른 남자를 찾으면 되는 거고.
맞아. 어? 나 싫어? 그럼 바로 정리. 오케이.
바로 인정, 인정.
나 진짜 가지고.
나도 금사빠야.
한 3일? 어, 좋은데? 이러고. <laughs> 어, 나 싫어. <laughs> 그럼 갈라. 싫어, 나도 너.
금사빠들 특징이 한 공간에 있었던 것만으로도 <laughs> 버스 옆자리에서도 잠깐 살아있다가.
이건 좀 심하지 않아? 이건 병이야, 이거는. 이건 병이야, 병.
공개하고 1억 받기.
와우.
나는 물질주의야.
아니야, 근데 쉽게 번 돈은 쉽게 잃는데요. 그래서 그냥 없이 살겠습니다, 저는. 저는 좀 염세주의예요, 염세주의.
악담을 하시네.
근데 1억이란 게 쉽게 벌 순 없잖아.
응.
근데 이게 평소 이미지랑 있어야 돼. 나같이 원래 이미지가 더러운 사람은 애들이 별로 신경 안 쓸걸? 원래 이런 애지.
아니, 너. 아.
1억 받기.
그냥 살기.
공개하고 1억 받기. 왜? 오빠.
일단 나는 공개하면은 학교 자체뿐만 아니라 어디로 튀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저기 아프리카 끝단에 가야 되지 않을까 싶어.
큰일 나. 큰일 나.
인터넷이 안 되는 곳에 가야 될 것 같아.
전애인 친구랑 사귀기. 너 뭐야?
전애인 친구랑 사귀기.
전애인 친구랑 사귀기. 야, 나쁜 놈이네 이거.
야, 어떻게 친구 전애인
아니 근데 그거지.
친구라면은 다 이해해.
야, 어떻게 이해해 그걸?
절대 불가.
넌 친구가 막 너한테 연애 상담 다 했어. 그 전에 걔랑 사귀면서 나 얘랑 뭐가.
그리고 막 얘도 소개시켜줬어 막. 아, 내 여자친구라고. 근데 걔랑 사귈 거야?
근데 걔랑 사귈 수 있어? 다 알아. 둘이 연애사 다 알아.
근데 현실은 진짜 상상했던 것보다 더 심한 일이 더 일어나기 때문에.
뭔 소리야?
친구 전 애인이랑 사귀기. 오케이.
전애인 친구랑 사귀었지.
이거 박제해주세요. 전 애인 친구랑 사귀기가 전 친구.
편집, 편집, 편집.
전 애인 친구랑 사귀기.
전 애인 친구랑 사귀기.
일단 친구 전 애인이랑 사귀는 거는 상도가 아니니까. 그래도 여기 전 애인 친구니까.
행복. 우리 팀 같은 경우에는 행복이라면은 모두 다 이제 일반적으로 떠올릴 수 있을 법한 그런 이미지를 약간 180도 돌려가지고 좀 새로운 측면으로 표현을 해본 그런 광고여가지고 좀 보시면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우리는 의식주.
의식주입니다. 일단 저희 팀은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행복, 시간 이거 보여요? 안 보이잖아. 우리는 딱 보이는 것들, 우리가 먹고 살고 그런 것들을 담아냈습니다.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들. 어떤 것이 필요한 것이냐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실 수 있을 것이고, 그리고 또 이제 착착착착 의식주 딱 나눠가지고 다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기대를 많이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.
다른 팀은 다 광고 하나 그런데 우리 무려 3개에다가 기획서 3개? 아주 뼈를 갈아서
아이고 <laughs> PR 맞지 이거?
만든 광고이기 때문에 꼭 집중을 하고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렇습니다. 광고 맛집이다.
맞아, 맞아. 광고, 맞아.
골라 잡을 수 있는 광고 맛집이다.
의식주 기억해주세요.
<laughs> 의식.
저희 팀은 인간에 있어서 빼놓을 수 없는 시간을, 가장 중요한 시간을 중심으로 다룬, 설레설레 하시면 안 되죠. <laughs> 그런 광고고요. 너무 행복하게 하고 있고, 유민 선배랑 채연 선배 다 사랑합니다.